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공대표라고 합니다. 제주반도체 고맙다. 너란 놈 대체 어디까지 갈 거니? 라는 그런 타이틀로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자, 오늘 날짜는 십이월 육일이고요. 수요일이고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 분, 지금 영, 삼 초, 사 초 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도움 한 번씩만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도움 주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오전에 제가 신문을 보면서 오늘의 단타로 종목이 제주반도체가 나갔었죠. 신문을 통해서 삼성을 겨눈 예, 티에스엠씨, 애플이나 엠코가 반도체가 동맹을 맺었다라고 요렇게, 어, 브리핑을 드렸고, 반도체 생태계 연합을 좀 구체화한다라는 그런 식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반도체가 지금 회복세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자, 보면은 삼 분기 반도체 수출 회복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민소득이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껑충 뛰어 올랐다라는, 반도체 업황이 올해 삼 분기부터 회복 국면에 좀 접어들었다. 그래서 어, 지엔아이가 증가세로 좀 돌아섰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신문과 함께 더불어서 자, 반도체 삼 분기 낸시 시장에서 매출이 삼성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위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서 이제 관련주로서 밑에 하나 보면은 리노공업이랑 칩스앤미디어, 가온칩스, 제주반도체, 그리고 퀄리타스 반도체나 에이치피에스피라든지 하나마이크론, 최근에 수급이 단기적으로 좀 들어왔던 그런 종목군들 위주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게 오늘 어떻게 됐다? 오늘 좀 많이 올랐죠. 제주반도체가 플러스 십삼 퍼센트까지 그리고 나서 급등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에이치피에스피도, 어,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올랐고, 퀄리타스 반도체도 플러스 육 퍼센트 구간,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은 플러스 일 퍼센트 구간. 물론 이렇게 제주반도체처럼 십삼 퍼센트까지 못 오르고 그냥 플러스 일 퍼센트 정도의, 어, 상승률을 보여준 종목들도 있지만은 평균적으로 반도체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였다를, 어, 포인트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수익 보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제주반도체 그럼 모멘텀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모멘텀입니다. 자, 제주반도체의 모멘텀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로는 자, 여기 기사를 같이 보면요. 삼성 에이아이, 삼성전자가 인공지능 생성형 에이아이를 어, on-device 에이아이를 시대를 좀 대비해서 좀 출원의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가 오늘 오전부터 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on-device가 뭐냐면은 스마트폰이라든지 가전이라든지 모든 제품에 에이아이를 적용시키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수혜를 받을 기업이 제주 반도체고요. 예, 보면은 해당 상표권으로 세탁기라든지 가정용 세탁기라든지 식기세척기, 진공청소기, 그리고 컴퓨터, 그리고 티비, 냉장고, 이렇게 삼성전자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모든 가전제품에 연결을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제주반도체의 좀 매출이 상승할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더불어서 두 번째 또 모멘텀이 있습니다. 어떤 모멘텀이냐면은 원희룡이 최근에 장관직을 교체가 되면서 내년에 총선을 좀 투입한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었죠. 총 여섯 명이 장관이 다 교체가 됐는데 그 중에서 원희룡이 교체가 됐고 이 제주반도체는 원희룡 관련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총선 출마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예정이고 최우선 역할은 중도 확장이다. 이준석과 좀 함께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언론 타이틀도 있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주반도체랑 누리플랜, 원희룡 관련주로서 최근에 한동훈 관련주가 급등세를 보이면서 그러면서 원희룡 역시 같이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십이월 십이일까지는 총선 예비 등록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안까지는 교체가 됐는데, 장관직으로 교체가 됐는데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다만 안 나오면은 악재로 작용하겠지만은 나온다고 하면은 총선에 나온다고 하면은 다시 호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모멘텀에 이어서 수급 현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의 수급 현황입니다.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자, 개인이고 이거는 십일월 육일부터 십이월 육일까지 최근 삼십 일간의 어, 수급 현황이에요. 자, 개인과 외국인, 기관 중에서 개인이, 개인은 지속적으로 좀 매도를 하고 있고 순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이 자, 보시면은 한 십 거래일 정도 십일월 이십삼일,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갑자기 외국인의 수량이 확 늘어났어요. 소량만 좀 매집을 하다가 소량으로 좀 매집을 하고 있다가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갑자기 어, 매수세가 좀 대폭 늘어났고요. 그리고 나서 한 십 거래일 정도 중에서 한 최근 삼 거래일 정도는 단기적으로 외국인이 사고 있구나를 알 수가 있겠고요. 더불어서 이 누적 순매수 한 달간 개인은 지속적으로 매도세를 하고 있고 누적으로 강한 매도세를 보이고 있고, 외국인하고 기관은 지속적으로 뭐 금융투자라든지 보험이라든지 투신이라든지 다 사고 있다. 연기금이라든지 사모펀드라든지 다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서 기술적 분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일봉입니다. 자, 일봉 어떻게 보이시나요? 차트가 굉장히 아름답죠. 네, 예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본격적으로 터졌다라고 얘기를 했고, 십일월 이십삼일이 언제냐? 요 날입니다. 자, 요때 이 저항 라인을, 이 전고가 부분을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는 이런 첫 양봉, 네, 요 부분이 외국인 수급이 확 들어왔던, 네, 그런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때부터 물량을 사고 팔고 사고 사고 이때 또 팔고 또 사고 이런 식으로 좀 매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일선을 좀 이탈하지 않고, 이탈한 적도 있지만은 십일선 부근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찰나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정배열로 추세 꺾임 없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봉상의 흐름은, 어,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역시 제가 쭉 그어봤는데 전고점 부근 칠천팔백 원 부근 칠천팔백 원을 오늘 돌파를 했어요. 오늘 돌파를 하면서 팔천육백오십 원이 오늘 고점입니다. 오늘 팔천육백오십 원 정도, 주봉이라서 십이월 사일로 찍히고 있는데 오늘의 금일 고점이 팔천육백오십 원이에요. 네, 여기를 돌파하고 나서 오늘 팔천육백오십 원까지 올라가는 흐름이고, 지난 고점 요 부분을 이때가 이천이십일 년도 한 사월 달이에요. 확인해 보니까 네, 사월 달에 고점을 넘어서면서 강한 매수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저항 라인은 다 돌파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구나를 보면 되겠고, 다만 이렇게 윗꼬리가 좀 형성되어 있죠. 이렇게 제주반도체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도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이때에 비하면 거래량이 다소 좀 낮은 편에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상황에서 제주반도체는 항상 이렇게 윗꼬리를 형성했었구나. 항상 매 주마다 급등했다가 좀 윗꼬리를 형성하면서 다시 눌렸다가 다시 올렸다가 이렇게 좀 반복을 하는 그런 종목이구나를 좀 알 수가 있겠고요. 더불어서 월봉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이 그럼 어디까지 봐야 되냐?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어. 흐름이 나쁘지 않다는 얘기잖아. 그럼 어디까지 봐야 되는데? 라고 의구심이 좀 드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자, 제주반도체 역시 월봉상 보면요, 이천십오 년도에 만 천 원까지 찍은 적이 있어요. 만 천 원까지 찍은 적이 있고, 다만 월봉이니까 이 장대 양봉을 가리켰을 때는 십일월 달이겠죠. 십일월 달에 장대 양봉을 보이고 나서 십이월 달 초, 십이월 달 일 일부터 이 일부터 삼 일부터 쭉 밀립니다. 밀렸을 때가 요 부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 이 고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이렇게 말아 올리는 그런 추세고요.
이천십오 년도라든지 십삼 년도의 고점은 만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다. 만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지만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위아래가 변동폭이 좀 크기 때문에 수익 나면은 안전하게 분할 매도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자, 자세한 손절가랑 목표가, 나는 얼마에 샀는데 얼마, 얼마에 손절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얼마에 샀는데 얼마에 익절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럼 만 원까지 들고 가라는 얘기입니까? 라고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거는 체결 강도라든지 매물대라든지 그걸 보면서 추세라든지 그걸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추세라는 게 어, 시간이 바뀌면서 계속 이렇게, 어, 선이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실시간 소통이 보는 게 좀 어렵다, 나는 이런 게 좀 대응하기가 어렵고 서툴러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여기 실시간 노란톡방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오공구 공사오육 번 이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던가 아니면 그냥 팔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면은 어, 영상 자료라든지 혹은 뉴스라든지 신문이라든지 도움될 만한 자료들 죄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아직까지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동대표였습니다.